녹화 시작. 자꾸 녹화 뜨는 걸 까먹어요. 아쉽다. 바람 소리가 웃기다고? 아, 슬퍼. 아휴, 시험이 우리 이렇게 각박하게 만들었다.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. 고생하셨습니다. 없었던 <laughs> 일인 것처럼 <laughs> 처음부터 하자고요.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그냥 제가 마이크가 들리는 줄 알고 혼자 생쇼를 하고 있었어요. <laughs> 그랬더니 우리 잼구분들이 오늘 하루 중에서 가장 <laughs> 웃겼다고, 가장 웃었던, 처음으로 웃었던 일이라고 해가지고 마음이 약간 슬펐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드르륵 다시 해달라고요? 드르륵 아까 근데 다시 해드렸는데, 근데 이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두 번은 좀 그래. 수고하셨습니다. 집 가서 등목하고. 멋있다. 야자 하시는 분들 파이팅이에요. 아이고, 저는 오늘 어제 이상하게 푹 쉬었는데 오늘 되게 컨디션이 안 좋았어요. 왜 그럴까요? 월요일이라 그런가? 아이고, 고고. 제가 완벽한 <laughs> 진행자가 돼 있어요? 아닐걸요? 주말에 잘 쉬다가 월요일 돼가지고 재발했나봐요. 진짜 주말에는 안 아팠거든요? 목도 안 아프고 턱도 안 아팠는데 지금 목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등 허리도 아프고 턱이 너무 아파. 제가 이거 오늘 저기 가봤더니 재활의학과를 가봤어요, 오늘은. 그랬더니 그 턱이 아픈 것도 일자목하고 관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맞아, 스트레스 잘 풉시다. 포션 먹었어요? 포션이 그거죠? 피로회복제. 피로회복제 가끔 먹는 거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저번에 제일 최근에 먹었던 피로회복제는 별로 효과가 없었던 것 같아요. 저번에 먹었던 그 8,000원짜리 피로회복제는 효과가 좀 있었는데 이번에 먹었던 무슨 포비돈이었나? 그거는 별로 효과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거는 이제 무슨 환하고 알약이었나? 비타민 알약이었나? 해서 두 개 해가지고 4,000원이었는데 역시 비싼 게 더 좋나 봐요. 배드민턴 하고 왔어요? 인싸네, 인싸. 아, 포스톤. 내가 먹은 게 그 포스톤이었는데? <laughs> 내가 최근에 먹은 그게 포스톤이었는데? 4,000원, 3,000원인가? 4,000원짜리? 저한테는 잘 안 맞았나 봐요. 잘 맞는 분들이 따로 있나 보다. 포비돈, 아, 포비돈. 포비돈은 빨간 약이었다. <laughs> 죄송해요. 제가 포비돈 마시진 않았고요. 포스톤 마셨어요. 포비돈, 포스톤. 헷갈릴만 하네. 그죠? 헷갈릴만 하죠? <laughs> 헷갈리. 같은 포씨라서. 월요일이라서 오늘 약간 정신이 없나 봐요. <laughs> 마이크도 안 들리는데 혼잣말 하고. 어휴. 제가 그래서 그 생각도 했어요. 머리가 5kg라고 하잖아요. 근데 제가 제 머리에 비해서 목이 되게 얇아요. 그래서 더 아픈가 싶기도 하고. <laughs> 핏대가 막 머리 크기에 맞게 목도 약간 두꺼워야 되는데 머리만 너무 커. 그래서 더 아픈 것 같기도 하고. 썸네일가 포비돈은 마시는 거 아니에요. 알겠습니다. 저도 알아요. <laughs> 저도 알아요. 여러분들 웃겨주려고 그런 거예요. 아시죠? 아유, 다 잘 들어가세요. 들어가실 분들 파이팅. 잘 자요. 목을 어떻게 키우죠? 나 진짜 목 키우고 싶어.
제가 목이랑 여기 상체가 되게, 여기 몸뚱아리가 되게 키에 비해서 되게 얇아서 그게 약간 컴플렉스예요. 너무 사람이 뭐라 그래야 될까? 너무 약간, 그런 단어가 있었는데 약간 가난해 보인다? <laughs> 아니, 그런 게 아니고, 뭐, 빈곤해 보인다? 약간 그런 게 약간 있어. <laughs> 그래서 약간 헐렁하고 최대한 목을 약간 감싸는? 빈티나 보인다. 약간 그런 게 있어. 그래서 머리가 너무 커, 몸에 비해 너무 커서 더 아픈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빈티지요? 아니에요. 제가 생각해 봤을 때 몸이 튼튼한 게 좋은 것 같아요. 상체가 튼튼한 게. 근데 하체가 튼튼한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하체에 대해서, 제가 하체가 엄청 튼튼하거든요. 하체는 별로 아파 본 적이 별로 없어요. <laughs> 근데 상체가 더 튼튼한 게 좋지 않을까요? 왜냐면은 척추랑 목이 있으니까. 어쨌든 아무데나 다 튼튼하면은 좋다. 필라테스 합시다. 필라테스 하고 오늘 제가 재활의학과 갔는데 어떤 치료도 결국에는 장기적이지가 않대요. 장기적인 거는 운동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근력 운동만 좋은 줄 알았는데 간단한 유산소 운동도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유산소 운동도 가끔 하고, 제가 원래 유산소 운동만 되게 좋아했어요. 마라톤 다니고 막 댄스 학원 다니고 수영 다니고 그랬었는데 근력이 좋다 그래서 공부하는데 근력을 키워야 된다 그래서 필라테스를 다녀보고 있습니다. 근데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이게 필라테스가 일주일에 2번만 다니고, 그리고 그룹 필라테스라서 약간 효과가 조금 더딘 것 같아. 저 지금 공부하는 거 전산세무입니다. 컴활 1급도 진짜 어렵다면서요. 필라테스 좋죠. 필라테스 근데 제가 지금 초보반 듣고 있는데 초보반만 한 2달 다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어려워. 안 되는 자세가 되게 많아요.
그죠? 1대1은 또 너무 비싸죠. 1대1도 있고, 무슨 재활의학과에서 재활 필라테스도 있더라고요. 돈이 제가 된다면은 그거를 해보고 싶은데 안 돼서 못 하고 있어요. 도수 치료도 받으면 진짜 좋다는데. 어우, 돈만 있으면 또 아픈 것도 약간, <laughs> 돈 있으면은 덜 아프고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슬프다. 맞아요. 지금부터 20대 후반부터는 진짜 생존하기 위해서 운동해야 돼. 제 친구들도 보면은 원래는 막 다이어트 하려고 PT 받고 헬스장 다니고 그랬었는데 제 친구들 지금은 진짜 살기 위해서 아프지 않으려고 운동합니다, 여러분. 제 생각에는 청소년 때 운동하는 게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어디서 봤는지 기억 안 나는데 어디서 봤는데 청소년 때 만든 그 근육이 평생 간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또 이제 청소년 때는 그런 필요성을 못 느끼지. 저도 청소년 때 운동은 진짜 안 했거든요. 림프 마사지? 림프 마사지는 어디에 좋아요? 림프 마사지 막 여기 막 이렇게 되게 살살살살 이렇게 만지는 거 아닌가? 응. 스패너님이 나이를 속여요? 몇 살이라고 속이셨는데요? 40대요? 아유, 반갑습니다. 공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. 청소년 때 만들어놔야 나중에 찌는 체질이 안 돼요? 그런 것 같아. 제 친구도 보면은 청소년 때 근육이 약간 있던 애들이 커서도 계속 있어. 저같이 청소년 때 근육 없던 애들은 커서도 없고 만들기가 진짜 힘든 것 같아. 걔네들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기본 근육이 있더라고요. 저 77. 그래요. 시험 끝나고 운동하고 저도 6개월 했거든요. 그게 하면 한 10월 달쯤에 끝나요. 그래서 나머지 한 달 동안은 11월 때까지 나머지 한 달 동안은 공부에 집중하고. 어휴, 참 힘들게 산다 우리. 우리 <laughs> 직업으로 따지면은 백수인데 진짜 열심히 산다. 이렇게 사니까 합격하겠죠? 이렇게 살아야지 합격하지. 맞아, 기초대사량. 기초대사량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. 청소년 때 운동하고 안 하고가.
저는 시험 끝나면 뭘 제일 먼저 할 거냐고요? 저는 근데 하고 싶은 거를 다 하고 살고 있어요. 그래서 딱히 뭔가 진짜 하고 싶다 이런 데서 오는 스트레스는 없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냥 하고 싶은 게 있다면은 낮잠을 계속 자기? <laughs> 뭔가 부담 없이 낮잠 계속 자기. 이런 거는 하고 싶어도 지금은 못하니까. 저도 진짜, 저 요즘 체력 진짜 안 좋아요. 어떡해요? 큰일 났어요. 운동을 하는데도, 근데 사실 운동을 잘 안 하고 이게, 일주일에 2번 필라테스 가는 거 말고 따로 운동을 해야 될까 봐요. 운동이 일주일에 2시간 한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수도권에서 2차 사투리 나오면은 점수 폭탄 맞아요? 진짜요? 헐, 서럽다. 너무한다. 사투리 쓴다고 그 점수를 잘 안 주냐? 슬프네. 근데 저 막 중학생 때, 고등학생 때 보면은 선생님들 사투리 되게 심하신 분들도 계셨는데 그분들은 약간 옛날에 합격하셔서 그런 거겠죠? 제가 기억나는 게 사회 선생님인데 중학생이었는데 사회 선생님이 메소포타미아! <laughs> 이게 아직도 기억이 나. 메소포타미아! 다른 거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선생님 성함도 기억이 안 나는데 메소포타미아! 이것만 <laughs> 기억나. 아, 사투리 영향 없대요? 아, 그럼 다행이다. 그러겠죠? 사투리보단 내용을 보겠죠? 마찬가지로 교육학 논술에서 약간 글씨체를 본다 이런 말도 있었거든요. 근데 저는 글씨체는 약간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너무 글씨가 안 좋으면은 키워드가 잘 안 보이니까 간접적으로 오는 영향이 있겠죠? 사투리도 그러면은 사투리가 너무 심하면은 말이 잘 안 들리니까 그런 게 있으려나? 메소포타미아. 근데 진짜 그런 사투리 섞어서 말해주시면은 약간 기억에 더 남는 게 있어요. 블루베리 스무디.
<laughs> 벌로베리, 벌로베리 서머디. <laughs> 아, 이렇게 웃기냐. 벌, 블루베리 서머디. 아, 진짜 안 돼요? 근데 사투리 쓰시는 분들은 본인이 사투리 안 쓴다고 생각하시지 않나? 그게 약간 귀여워. 귀여운 포인트야. 아, 저는 근데 대부분의 서울 사람들은 사투리 되게 귀엽게 생각합니다. 진짜 막 소수의 꼬인 사람들 아니면은 사투리 귀엽게 생각합니다. 아마 그 뭐지? 심사하시는 분들이 아니고 뭘 채점하시는 분들? 뭐라 그러지? 2차 채점하시는 분들도 비슷하게 생각하실 거예요. 수도권 분들도. 그거 생각난다. 2차 스터디 하는데 <laughs> 맨 처음에 안녕하십니까, 관리번호 3번입니다 이랬는데 이래야 되는데 어떤 다른 스터디 분이 뭐라 그랬더라? 안녕하십니까, 참가번호 <laughs> 3번입니다. <laughs> 이랬었나? 아, 감독관. 감독관? 면접관? 면접관. 하여튼 여러분 20분이 지났네요. 이제 빠이빠이 합시다. <laughs> 잘 가요, 여러분. 아유, 빨리 1차 보고 2차. 아, 2차 너무 힘들어. 지금의 1차에 집중합시다, 여러분. 다들 <laughs> 차렷. 저도 너무 즐거웠어요. 선생님께 인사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, 잘 자요. 빠빠. 잘 자요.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. 항상 고마워요. 안녕, 잘 자요. 빠빠. 잼바, 안녕.